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능력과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없는 삶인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힘으로 함께 주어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의 환경과 상황 가운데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평소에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간다는 거 참 쉽지 않지만 알면서 머물러 있지 말게 하시고 삶으로 옮겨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누가 누구를 만나든 또 어떤 일을 해나가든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정말 아버지, 우리들 안에 나는 없고 예수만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25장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슬기로운 여인과 어리석은 여인의 열처녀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고 기름을 가지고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가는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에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본문의 메시지고 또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는 그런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천국도 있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할 천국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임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천국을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서 그거를 그 안에서 누리고 살아간 사람들도 있지만 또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요. 또 죽음의 끝자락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끝자락까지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슬기 있는 다섯 처녀에 해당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미련한 다섯 처녀에 해당하는 사람들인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적용하고 또 기도로 제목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슬기 있는 처녀와 미련한 처녀를 구분하는 것이 이제 등에 기름을 준비했느냐 준비하지 않았느냐로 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는데, 먼저 살펴볼 것이 이 처녀들이 무엇을 하는 처녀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을 맞으러 나간 처녀다. 목적이 같아요. 그러니까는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들, 즉 예수님을 여기서 뭐 신랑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을 얘기하겠죠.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맞이하는 그런 목적은 똑같아요. 그러니 이 메시지는 믿지 아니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준 메시지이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을 알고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안에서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미련한 자가 있고 슬기로운 자들이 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 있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이죠. 교회에 오면은 다 천국 간다, 그걸 얘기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다고 다 천국 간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깨어 있어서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내가 믿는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가 하는 건 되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의 혼인 잔치는 신랑이 신부의 집에 먼저 가서 거기에서 간단한 종교 의식을 갖고 들러리, 신부의 들러리와 신부와 함께 신랑의 집에 가서 혼인잔치를 해요. 그러나 신랑의 집이 먼 경우 같은 경우 안에는 뭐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혼인잔치를 신부 집에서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어느 부분에 봐서는 꼭 신부 집에서 혼인잔치하는 것 같아 보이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신랑의 집에서 혼인잔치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는 정확하게 어느 집인가 뭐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어디에서 혼인잔치를 하든 신부 들러리가 신랑을 맞이하는 순서는 항상 있는 거예요. 신부 집에서 하든 신랑의 집에서 하든. 자, 그런데 신랑이 온다라고 하는 그 시간에 조금 더 지나갔습니다. 신랑을 준비하던 들러리들이 10명이 있는데 그 중에 5명의 처녀들은 넉넉하게 기름을 준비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은 넉넉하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결국은 신랑을 맞이하는데 문제가 생긴 것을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어떤 것이 문제가 생겼냐면 다 잠을 잤어요. 또 늦게 오니 들러리들이 다 잠을 잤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잠을 잤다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은 뭐 영적인 침체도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우리 인간이 살아가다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는 여러 가지 피곤함과 지친 삶 속에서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내가 지금 목적이 뭔지, 신랑을 기다리는 처녀인지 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그냥 잠에 빠진 상태, 삶의 피곤함이라든지 영적 침체에 빠진 상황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잠을 빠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신랑이 왔는데 기름이 준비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것이 더 큰 문제인 것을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에 빠질 수는 있는 거죠. 피곤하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다가 영적인 침체다, 또 삶에 지쳐서 피곤하면서 느껴지는 것은 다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올 때, 믿음 생활 할 때까지 그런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본 적은 없죠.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도 있고, 또 시험에 들 때도 있고, 낙심과 절망 속에 주저서 허덕일 때도 있고, 또 삶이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아서 지쳐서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삶, 믿음에 대한 목적도 잃어버릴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어떤 정말 큰 문제가 닥치거나, 또 여기 본문 같아서는 마지막 때가 주님이 맞이하는 그 때가 되어졌을 때에 기름이 있냐 없냐, 등불을 밝힐 것이 있냐 없냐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매일 성경에 그 해석하는데 요 말씀 요렇게 풀이를 해놨어요.
잠을 자는데 다섯 처녀는 안전한 잠이지만 다섯 처녀는 불안한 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겠죠? 잠을 잘 수는 있어요. 하지만 깨어났을 때, 주님을 맞이했을 때에는 15처녀는 준비됐으니 잠을 자도 안전한 잠이지만 그러지 못한 처녀들에게는 불안한 잠이 들 수 있다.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와, 정말 저 상태에서 도대체 일어나기 어렵구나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아이, 뭐 다시 저 사람이 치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그런 분들도 있어요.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의 어려운 환경에 닥치기도 하죠. 질병이 오기도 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사업에 실패하기도 하고 사람의 관계성에 이리저리 깨어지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에이, 충분히 치고 갈 수 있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 해결해 갈 수 있어. 준비된 사람이니까. 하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와, 이들은 안 되겠다. 주저앉겠는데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얼마든지 잠을 잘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과연 내 안에 기름을 채우는 것이 되어져 있는가, 준비가 되어졌는가, 어떤 일이 닥쳐도 어떤 상황이 와도 나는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있는가 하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불의 기름이라고 한다는 기름이 뭐냐? 우리는 대부분 성경 안에서 성령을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성령의 기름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표현하듯이 성령은 항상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밝히는 거죠. 등불을 밝힌다는 것은 내가 어떤 존재냐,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나의 존재에 대한 것, 정체성에 대한 것, 내가 살아가는 목적에 대한 이유, 사는 이유, 이것을 더 밝히 알려주시는 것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와서 역사하시는 거고 등불을 밝히는 거거든요. 내가 만약에 성령에 의해서 깨달아지지 못하거나 발견되어지지 못하거나 어떤 상황 속 안에서 그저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한다면은 기름을 준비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와도 같습니다. 그러기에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는 늘 깨어 있어줘야 합니다. 영적인 침체 속에서도 내가 어떤 존재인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이 오고 갑작스럽게 찾아온 환난 가운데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다면 얼마든지 그 자리에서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도 유익이다라는 말을 누누이 우리는 알고 있지만 막상 고난이 닥쳤을 때에 나의 그 존재를 잃어버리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그 고난 앞에 주저앉아 버리지만 어떤 사람은 정말 고난은 유익이구나 믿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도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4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 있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슬기 있는 사람은 등에다가 기름을 다 채웠을 뿐만 아니라 여유분의 기름을 그릇에다가 가져갔다는 거예요. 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등에 등불에 그 기름만 가득 채워가고 여유분의 기름을 가져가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여유분의 기름이 뭘까? 여유분의 기름을 준비한다는 것이 뭘까? 저 개인적으로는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런 말이 있죠. 송아지를 잃고 외양간을 고친다. 이런 말이 있듯이 우리는 송아지가 있었을 때에 더 귀하고 더 많은 걸 가지고 행복한 거잖아요. 송아지를 잃어버리면 슬픈 거고 안타까운 거고 빼앗긴 것인데, 송아지를 우리는 가지고 있었을 때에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해야 되어진다는 거. 근데 우리는 꼭 송아지를 잃고 나서 우리는 기도하죠. 힘들다고 아프다고. 여유분에 우리가 기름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는 평소에 주님과의 깊은 관계성입니다. 예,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람이 사이가 좋으면은 더 많이 만나고 싶어하고 더 많은 대화가 나오죠. 내가 평소에 하나님과 관계성이 좋으면 하나님과 더 많이 관계를 갖게 되어 있어요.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사이가 좋게 되어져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사이가 가깝지 아니하면 서먹서먹해요. 기도가 뜸하게 되어지고 만나기도 뜸하게 되어지고, 그걸 보면 알아요. 우리는 평소에 문제가 있고 없고를 무엇을 아냐 그러면, 여유분의 기름을 내가 준비하고 있냐 안 하냐를 무엇을 알고 있냐 그러면, 내가 상황이 있었을 좋을 때나 그렇지 않았을 때나 꾸준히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유지해 간다는 것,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 새벽 제단을 쌓는 것은 여러분 자신들에게 여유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과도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우리 문제가 있었을 때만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외양간의 송아지가 일어서 버렸을 때만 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건강할 때에 있을 때에 지켜낼 수 있는 그 기도, 그것이 등불에 준비되어진 것 말고 또다시 다른 기름 그릇에다가 기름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여러분들이나 그런 이 준비되어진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1절에 이런 말이 있죠. 드디어 신랑이 왔어요. 잠자던 있던 모든 처녀들이 다 깨어났는데 미련한 자는 이미 자신을 밝힐 수 있는 기름이 거의 다 떨어져 가는 것을 느꼈고, 슬기로운 처녀는 뭐 하는 거, 넉넉하게 그래도 준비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지죠. 아직 만나지는 못했어요. 신랑이 왔다 깨어있으라 이 소리만 들었을 때에 미련한 처녀는 기름 준비하냐 가는 사이에 신랑이 오고 말았습니다. 신랑이 들어가고 나서는 늦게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이 왔었을 때 문을 두드리죠. 그럴 때에 신랑이 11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라고 얘기했더니 신랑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자신의 밝힐 등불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또 이미 문이 닫혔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이 과연 나를 아는가 하는 부분에 여러분의 포커스를 맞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알아볼 수 있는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살펴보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비슷한 말씀을 똑같은 거 하셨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셨던 말씀처럼 오늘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 안에서도 주님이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또한 분명히 있을 겁니다. 관계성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기도할 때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사는 사람들이 있고 알아도 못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성령과의 관계성의 문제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성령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은 사람이라면, 준비가 잘 되어져 가는 사람들이라면 정말 내가 죽을 때에 죽을 수 있고 또 예수님 이름으로 살 때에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못 죽고 예수로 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을 때에 잠은 잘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영적 침체가 올 수도 있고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준비되어질 수 있는 자가 되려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모든 상황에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게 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